네, 여보세요.
동대문지구 최재인 회장님 맞으세요?
네, 맞는데요. 아, 네네. 안녕하세요. <laughs> 무슨 일이세요?
다름이 아니고 이번 오프라인 여름 수양회 신청자가 아직 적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아, 그럼 안 되죠.
그래서 말인데 혹시 수양회 네고 해볼 생각 있어요?
네. 제가요?
수양회 때 필요한 것들 네고하는 거죠. 양들을 위해서.
아, 양들을 위해서라면 할 수 있죠. 진행시켜요.
아, 반갑습니다. 마이크고, 그리고 마스크도 새로 껴주세요.
아, 이거 마이크예요? 아, 마스크요?
마스크 다 갖고 와서 감사합니다.
아, 이거 잠시만요.
아, 네, 네, 축하합니다. 네, 오늘 네고하고 오신 소감이 어떠세요?
아, 제가 또 학생 대표로, 너무 떨리네요. <laughs> 이 한 몸 바쳐 제 여러분들을 위해 네고를 꼭 성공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네고도 기대하겠습니다. 그러면 제님, 쌍문동에 우리 왜 네고하러 온지 아세요?
쌍문동 하면 그 응팔밖에 생각 안 나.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니, 왜 닭다리 안 줘? 왜 나만 닭다리야! 날씨 진짜 좋다. 그래서 왜 쌍문으로 온 거예요? <laughs> 네.
쌍문에 ESF 본부가 있어요.
어?
ESF 본부가.
ESF 본부? 진짜 대표님 만나러 가요?
네고왕이니까.
와. <laughs>
근데
이제의 시대를 우리의 눈으로.
바나나
우유 한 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떤 거 네고하면 돼요?
아니, 먼저 이번 수양회는 그가 함께 우리가 함께라는 주제로 진행되거든요.
그가 함께? 어? 그래도? 그가 함께, 우리가 함께. 우리 함께 수영회에서 투게더 먹을래요?
제가 양들의 고민들을 좀 받아왔어요.
<clears throat> 와우.
양들이 취업 진로 고민 때문에 고민합니다.
어떻게 좀 공감하시나요?
그쵸. 아무래도 저도 이제 취업 진로 관련해서 고민하고 있는 사람이어가지고 또 방학 때 또 그런 게 많잖아요. 스터디 이런 게. 고민될 만하죠. 두 번째 고민.
네.
조별 모임 횟수 여러 번으로 늘려주세요. 오프라인 교재 오랜만이니까. 진짜 저는 항상 조별 모임이 제일 아쉽긴 했어요. 막 우리 이제 막 친해지려고 하면 이제 빠빠이 하고 번호 교환해도 거기서 이제 끝이고 막 이러니까.
저 있습니다.
또 있어요? 레크레이션 1등 상품 박수와 명예 말고 상품과 현금으로 주세요.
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
가장 아쉬웠던 부분이죠. 막, 네, 뜨거운 박수와 명예 <laughs> 여러분께 드립니다. 이것 말고 조별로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주면 좋겠네요. 아니 뭐 혹시 여기 스태프 분들 중에는 네고 필요한 분 없으세요?
같이 자면은 코 고는 형이 없어요. 막 이렇게 막 이렇게 곤단 말이에요. 이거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
해결. 그럼 제가 그것까지 한번 네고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코코리는 못 참지. 오, 내부가 굉장히 예쁘네요. 혹시 어떤 업무로?
인터뷰. 저는 지금 7, 8월에 일용할 양식의 편집자로
일용할 양식 편집으로. 그럼 혹시 이렇게 두 분 함께 인터뷰할 수 있을까요? 이제 수양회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또 고민하고 있는 학생들이 많거든요. <laughs> 간사님들께서 추천하는 수양회에 가면 좋은 점.
저는 조모임이 가장 좋았거든요.
조모임, 네.
전국에 있는 학생들과 재밌게 떠들고 또 수다도 떨고 중간중간에 맛있는 간식도 먹고.
<laughs> 맛있는 간식 있나요?
그럼요.
마지막으로 대표님은 혹시 닮은 꼴이 있다면? 어떤 닮은 꼴이 있나요?
저 있어요. 대표님 사슴 닮으신 것 같아요.
사슴 같은 방울이
제가 학생 때부터 지켜봤는데 뭔가 이렇게 속눈썹? <laughs> 긴 목?
네, 제가 속눈썹이 기시구나.
<laughs> 맞아요. 맞아요. 사슴 같은 눈.
초롱초롱한 눈망울. 제가 또 호랑이 띠거든요. 이길 수 있지 않을까.
너무 기대됩니다.
이겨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네고왕 최재인이라고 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양의 왕, 예, 정사철입니다.
네.
네. 이야기 듣던 대로 사슴 같은 눈망울 하고 계시네요. 3년 만에 오프라인으로 수양회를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부디 사슴 같은 마음으로 네. 네고 성공했으면 좋겠네요. 먼저 첫 번째 네고는요, 뭐냐면 우리 학생들이 또 취업, 진로, 이런 학업 때 그런 것 때문에 또 수양회를 고민하는 친구들이
안 간대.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수양회로 부를 수 있을까? 또 그들이 원하는 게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그들과 똑같은 경험을 했던 학사님들을 혹시 초대가 가능한, 단 목회자분, 선교사님 말고 간사님들 말고 진짜로 같은 경험을 하신 학사님들을 초대가 가능한지 여쭤보려고 합니다.
우리 학사님들이 약 한 8,000명, 10,000명 정도가 한국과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데 전문적인 학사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와우. 오.
전문의 자리에서 우리 학사님들을 모셔와서 학생들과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또, 여기 또 게이스코어. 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 기세를 몰아서 조모임을 많이 늘려달라. 네. 그리고 우리 같이 여기 종이에다가 한 몇 번 정도가 적당한지 써볼까요?
네, 조모임. 네.
하나, 둘, 셋 하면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를 향해. 하나, 둘, 셋! 세 번은 좀, 다섯 번은 어떤지.
짧은 기간에 너무 많이 모이는 거 아닌가요?
5번. 그러면 3과 5의 중간인 4번 어떤가?
네. 네 번.
4번.
네 번. 네, 좋습니다. 그렇게.
또 그리고 세 번째 네고는요. 또 수양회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그러니까 레크레이션이 있잖아요. 그 레크레이션 상품을 조원들끼리 맛있는 걸 나눠 먹을 수 있는, 그러니까 지구별로 맛있는 거 사 먹을 수 있는 상품으로 주시오.
3년 만에 하는 대면 수양회인데 그렇게 하시죠.
네. 와! 역시 대표님 통이 크십니다. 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는요.
네고가 많군요.
우리 제작진 분들 중에 또 그분들의 걱정이 하나 있어요. 코골이가 너무 심해요. <laughs> 혹시 그런 친구들을 위해 뭐 어떤 방안이 있는지.
올해 수양의 숙소는 2인 1실.
2인 1실.
코골이도 와라. 코골이 사랑합니다.
찐 막으로 우리가 일용 양식 책을 사면 1+1으로 PDF도 달라. 어떻게 괜찮을까요?
여러분 일용할 양식 많이 구입합시다.
네.
구입하신 분들 네, PDF를 이렇게 한번 제공하도록 합니다.
와. 저희가 네고했던 네. 네. 1번 전문의 자리 네고왕 수양의 왕 정사.
네고왕 최재인!
수양의 왕 정사철.
네고 성공!